한번 떨어지면 어디론가 굴러가 버리는 딱풀. 그냥 네모나게 만들면 안 되는 걸까요? 이런 제보가 들어와서 알아봤습니다. 작은 탐사, 소탐해봅시다. 하나같이 둥글게 생긴 딱풀. 처음부터 이런 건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 둥근 딱풀은 한 비행기 안에서 시작된 거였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독일의 생활용품 회사 헨켈의 연구원이 출장을 가려고 비행기를 탔습니다. 그때 비행기 안에서 한 여성이 입술에 바르던 립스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쓸 때는 올리고 다 쓰면 내려 보관하는 모습을 보고 저걸 풀에 적용하면 어떨까 생각했던 거죠. 그리고 이 년 뒤 세계 최초의 딱풀이 세상에 나왔습니다. 육십 년대 립스틱 광고들을 보면 당시엔 원기둥 형태가 보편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런 립스틱에서 모티브를 얻다 보니 딱풀 외형도 원기둥 모양으로 시작된 거였죠. 이후 다른 회사들도 비슷한 제품을 출시하기 시작했는데 대부분은 이런 원기둥 모양입니다. 근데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. 지금은 립스틱 디자인이 정말 다양합니다. 원기둥 말고도 여러 모양들이 있죠. 근데 딱풀은 만들어진 지 오십 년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원기둥 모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사실 모든 딱풀이 다 이렇게 둥근 건 아닙니다. 저희가 제품들을 조사해보니까 이렇게 삼각기둥 모양의 풀도 있었어요. 모서리 칠하기도 편하고 무엇보다 굴러다니지 않으니까 바닥에 떨어뜨려도 이렇게 금방 찾았죠. 이 제품을 만든 업체에 문의해보니 기존 원기둥 용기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디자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. 이런 생각은 이 업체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. 관련 특허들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각진 모양의 용기를 만들려는 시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왜 시중에선 이런 제품들을 보기 어려운 걸까요?
생산 공정상 이게 아무래도 쉽진 않아요. 고체풀이어도 공정이 달라져 버리니까. 원형 같은 경우에는 자동화 라인을 만드는 업체가 또 따로 있어요.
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제품을 만들려면 설비도 생산 과정도 대부분 바꿔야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시초가 된 제품의 형태를 후발주자들이 계속 이어가는 게 일반적인 거죠. 기존 설비를 따오면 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딱풀도 이렇게 정형화돼 버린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딱풀 하면 다들 이 모양을 떠올리게 된 거죠. 끝내기 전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딱풀의 진짜 이름은 딱풀이 아닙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바로 상표의 보통 명사화가 된 거예요. 원래 품목명은 고체풀이고 딱풀은 그중 한 상품의 이름인 거죠. 근데 한국에서는 이 딱풀이라는 브랜드 인지도가 높다 보니 고체풀을 그냥 다 그 브랜드 이름으로 부르게 된 겁니다. 반창고를 한국에서는 대일밴드로 부르는 것처럼 말입니다. 사소한 것도 좋으니까 여러분도 우리 주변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세요. 작은 탐사, 큰 결실, 소탐대실이었습니다.